공민왕은 어느 날 평소 믿던 신하 몇 명을 연회에 초대했다. 그들은 술과 음악이 가득한 자리라 안심하고 웃으며 연회를 즐긴다. 그날 왕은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짙은 어둠이 도사리고 있었다. 어두운 복도, 비밀스럽게 무릎 꿇은 첩자, 조용히 왕에게 종이 쪽지를 건네며 수심에 찬 표정을 짓는다. 왕은 알았다. 자신이 사랑했던 신하들이 반역을 꾸미고 있음을. 공민왕의 방, 붉은 용포를 입으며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마주본다. 손에는 작은 철퇴 하나를 쥐고 있다. 그는 결심했다. 오늘 밤 배신에 대한 답을 내리리라. 신하들이 잔을 부딪히며 웃는다. 비파 소리 올리고 왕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선다. 술잔은 돌고 음악이 흐르고 아무도 눈치를 채지 못한다. 심판이 시작되고 있음을. 왕이 철퇴를 번쩍 들며 차가운 목소리로 외친다. 임금을 속인 자, 죄를 받으라. 왕의 분노가 터졌다. 그 철퇴는 단죄의 상징이었다. 신하들은 피를 흘리며 쓰러지고 연회장은 아수라장이 되고 술잔이 바닥에 떨어져 깨진다. 공민왕의 얼굴에 피가 튄다. 왕의 철퇴가 향하는 곳은 배신자였으나 그 끝에는 자신의 고독이 기다리고 있었다. 빈 연회장. 쓰러진 신하들 사이에서 홀로 서 있는 왕. 그는 철퇴를 놓고 하늘을 올려다본다. 왕은 이겼지만 아무도 남지 않았다. 왕은 하늘을 올려다본다. 구름 사이로 빛이 비추며 멀리서 고인이 된 왕비 노국대장공주의 환영이 미소 짓는다. 그는 개혁의 왕이었고 동시에 가장 외로운 인간이었다.